남자들이 돈 없는 여자를 걸러야 하는 이유 10가지 매운맛. 결혼. 남성 연애 및 결혼 시장에서 경제적으로 무능한 여성, 금전 의존형 여성입니다. 이런 여성을 배제해야 하는 이유를 사회적, 심리적, 경제적 관점에서 분석한다. 현대사회에서 경제력은 단순한 생존 수단을 넘어 인간관계의 질과 지속성을 결정하는 핵심 요인으로 작용한다. 경제적 기생 구조의 형성. 금전 의존형 여성은 관계를 상호협력적 구조가 아닌 부양피부양 형태로 전환시킨다. 이는 남성의 자원을 지속적으로 소모시키며 관계 균형을 붕괴시킨다. 장기적으로 남성은 ATM 역할로 전락하고 여성은 소비자로만 기능한다. 여러분, 남자끼리도 빌붙는 사람이 너무 싫잖아요. 그런데 나랑 만나거나 결혼하려는 여자거나 결혼한 여자가 빈대처럼 기생을 해버립니다. 사는 게 하루하루 피곤하지 않겠어요. 그리고 뻔뻔하게 대놓고 남자한테 돈 내놔 돈 내놔 합니다. 미치고 팔짝 뛸 노릇입니다. 감정의 거래와 경제적으로 무능한 여성은 감정적 유대보다 금전적 지원을 관계 유지의 조건으로 삼는 경향이 있다. 이는 사랑의 본질을 거래로 전락시키며 남성의 감정적 안정성을 심각하게 훼손한다. 능력이 쥐뿔도 없는 주제에 남자한테 돈 내놔라, 이거 내놔라, 저거 내놔라, 명품 사줘라, 기타 등등 하는 거 자체가 사람이 아닙니다. 짐승보다 못한 거예요. 필요한 게 있으면 본인이 벌어서 쓰거나 부모님한테 달라고 하십시오. 왜 엄하게 남자친구나 남편한테 달라고 하는 겁니까? 제정신인가요? 자기개발 결핍과 성장 정체, 경제적 자립의지가 없는 여성은 자기개발에 대한 동기가 약하다. 이러한 태도는 관계 내에서 발전적 대화나 상호 성장의 가능성을 차단하며 남성의 인생 목표에도 부정적 영향을 미친다. 노력을 하나도 하지 않으면서 공짜로 얻어가려는 여자들, 남자도 마찬가지예요. 자유경제 시장에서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런 사람들을 누가 좋아하고 누가 도와줍니까? 말도 안 되는 생각하지 말고 열심히 노력하며 사십시오. 요즘에는 자기개발 필수입니다. 소비 중심적 가치관의 전이. 금전 의존형 여성은 소비를 통해 존재감을 증명하려는 경향이 강하다. 남성은 이러한 소비 패턴에 동조하거나 감당해야 하며 이는 재정적 압박과 가치관 왜곡을 초래한다. 여자가 남자가 번 돈이나 모은 돈에 빌붙어가지고 살면 남자들은 얼마나 부담을 갖고 압박을 받고 힘들겠습니까? 생각 좀 하고 사십시오. 필요하면 벌어서 써라. 그렇지 않으면 당신은 소외될 수밖에 없습니다. 위기 상황에서의 무력함, 경제적 독립이 결여된 여성은 위기 상황에서 자립적 대처 능력이 부족하다. 남성이 실직, 질병 등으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을 경우 이러한 여성은 관계 유지보다 탈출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다. 십수년을 벌어서 아내와 자식들을 먹여 살렸더니 남자가 실직이나 질병이 있을 때 버림받습니다. 이게 나라냐? 그리고 나서 양육권 여자 가져가고 다달이 양육비까지 줘야 합니다. 법 빨리 바꿔야 합니다. 심각해요. 남성 위주로 바꿔주란 말이야. 알겠어. 남성의 심리적 피로 누적. 지속적인 금전 요구와 책임 전가로 인해 남성은 심리적 피로와 무력감을 경험한다. 이는 자존감 저하, 우울감, 대인관계 회피로 이어질 수 있다. 여러분, 은행이에요, ATM기예요, 저금통이에요, 돼지저금통이에요, 티머니 카드예요, 신용카드예요. 남자를 진심으로 대해야지 돈으로 본다? 미쳤어요? 이런 여자들 때문에 남자들이 우울감을 겪는 거 아닙니까? 제발 좀 망하려면 혼자 망해라. 남자들 그만 괴롭히고, 알겠습니까? 관계의 불평등 심화, 경제적 불균형은 권력 불균형으로 이어진다. 금전 의존형 여성은 감정적 조작이나 피해자 코스프레를 통해 관계의 주도권을 확보하려 하며 남성은 죄책감과 의무감에 묶인다. 여러분, 이런 노란 싹이 보이면 당장 잘라내십시오. 이런 여자는 아무리 이뻐도 당신을 좀먹고 괴롭히고 힘들게 하고 우울증에 걸리게 할 겁니다. 그냥 과감하게 내쳐버리십시오. 당신과의 인연이 아닙니다. 이런 여자는 사람 아니에요. 장기적 재정 손실. 금전 의존형 여성과의 관계는 단기적 지출뿐 아니라 장기적 재정 손실로 이어진다. 결혼, 이별, 법적 분쟁 등에서 남성은 경제적 피해를 감수해야 할 가능성이 높다. 결혼했다 이혼해버리면 재산 반갈당하고 양육권 뺏기고 다달이 양육비까지 줘야 합니다. 그리고 소송전 때문에 몇 년 보내고 변호사비 너무 나가고 어이없이 더 뺏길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항상 조심하십시오. 당신의 돈을 노리는 것 같으면은 혼내주고 손절하세요. 마음 약해지면 안 됩니다. 사회적 이미지 훼손. 경제적으로 무능한 여성과의 관계는 주변에서 호구로 인식될 위험이 있다. 이는 남성의 사회적 신뢰도와 대인관계 네트워크에 부정적 영향을 미친다. 여러분, 여자가 개망난인데 그 여자를 만나는 남자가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도 만나실 겁니까? 이건 아니죠. 미래 설계의 불가능성. 금전 의존형 여성은 재정계획, 투자, 저축 등 장기적 목표 설정에 비협조적이다. 남성은 미래를 함께 설계하기보다 현재 소비를 감당하는 데 에너지를 소모하게 된다. 어이없게도 거지 같은 여자들이 너무 많아서 남자한테 비를 붙어버리는 거지. 그러면 남자들은 허거덕대면서 그동안 쌓아뒀던 재산까지도 뽑아가지고 돈을 써버리는 거죠. 그러다 보면 같이 거지꼴을 못 면한다.
항상 여자를 만날 때 의심하고 또 의심하고 또 의심하십시오. 함부로 만나면 안 됩니다. 큰일 나요. 결론. 남성이 금전 의존형 여성을 걸러야 하는 이유는 단순한 경제적 문제를 넘어 인생의 질과 정신적 안정, 미래의 지속 가능성과 직결된다. 진정한 파트너십은 상호 자립과 성장의 기반 위에서만 가능하다. 경제적 무능은 단순한 결핍이 아니라 관계를 파괴하는 구조적 리스크로 작용한다. 따라서 남성은 연애와 결혼에서 경제적 독립을 핵심 기준으로 삼아야 하며 감정보다 현실적 판단을 우선시해야 한다. 남성 여러분, 여자 잘못 만나면 인생이 망해버리고 지옥으로 떨어지고 추락해버리고 절벽에서 떨어지는 것과 같습니다. 만나다가 이거 아니다 싶으면은 바로 헤어지고 다른 여자 만나십시오. 한국에서 좋은 여자 만날 자신이 없다. 국제 결혼하십시오. 요즘에 괜찮은 여자들이 그렇게 많다면서요? 국제 결혼 추천합니다. 그러나 나는 꼭 한국 여자야 한다. 그러면 돌다리도 두드려보듯 조심스럽게 만나십시오. 그게 현실입니다. 남성 여러분, 여러분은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이야기로 만나 뵙겠습니다.